현대자동차는 지난 유월 내수시장에서 오만 구천사백구십사 대, 해외시장에서 삼십오만 사천칠백이십팔 대 등 총 사십일만 사천이백이십이 대를 판매했다고 이일 밝혔다. 현대차의 유월 내수시장 판매 대수는 전년 같은 기간 대비 삼 점 팔 퍼센트 감소한 수치며 해외 판매는 십구 사 퍼센트가 증가한 것이다. 내수와 해외 시장을 모두 합친 수치는 전년 대비 십오 사 퍼센트가 증가했다. 현대차는 내수시장에서 소형 세단 엑센트가 오백십구 대 판매됐다. 해치백 모델인 벨로스터는 삼백이십칠 대가 판매돼 전년 동월 대비 무려 이천이백삼십오 칠 퍼센트가 증가했다. 아반떼는 오천구백이십팔 대가 판매됐으며 아이오닉은 칠백사십육 대, 아이삼십은 이백삼십육 대가 각각 판매됐다. 쏘나타는 오천이백사십오 대가 판매됐고 왜건형 모델인 아이사십는 팔 대가 판매되는데 그쳤다. 그랜저는 팔천구백사십오 대가 판매돼 현대차 세단 중에서 가장 많이 판매됐다. 소형 에스유브이 코나는 사천십오 대가 판매됐고 투싼은 삼천이백삼십칠 대가 판매됐다. 수소차 넥쏘는 오십오 대가 판매됐으며 맥스크루즈는 백십구 대가 팔렸다. 싼타페는 구천칠십사 대가 판매돼 전년 동월에 사천사백사십삼 대 대비 백사 이 퍼센트가 증가했다.
현대차는 유월 내수 세단 시장에서 그랜저가 가장 많이 판매됐으며, 이어 아반떼, 쏘나타 순을 나타냈다. 그랜저 하이브리드의 경우에는 이천이백칠십일 대가 판매돼 국내 베스트셀링 하이브리드카에 꼽혔다. 특히 구천칠십사 대가 판매된 싼타페의 경우에는 국내 자동차 시장에서 사 개월 연속 최다 판매 모델에 등극했다. 현대차 측은 싼타페는 출고 대기 물량이 일만여 대에 육박한다는 설명이어서 하반기에도 국내 자동차 시장을 이끌 것으로 기대된다. 한편 현대차의 고급 브랜드인 제네시스는 지팔십가 삼천백십육 대, 지칠십가 천삼십오 대, 이큐구백가 육백이십이 대 판매되는 등 총 사천칠백칠십삼 대가 판매됐다.